이게 뭐 화이트에서 크리스탈 하나 붙었다고 2,000원.
베이지가 아니라요, 그냥 완전 하얀색이야, 하얀색. 2,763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신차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모닝 한 두 대 끌 수 있고 캐스퍼 풀옵션,
와, 더 하지.
네, 취등세도 남는다. 안녕하십니까, 차파서 홍MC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 아니고 리뷰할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페이스리프트 기다리고 있더라고.
와,
진짜 왕 중의 왕, SUV 중에 왕 중의 왕입니다. 바로 벤츠 GLS 600 마이바흐입니다. 사실 뭔가 다를까 싶어서 차키를 봤는데 그냥 똑같습니다. 요즘 나오는 신형 C클래스가 훨씬 더 차키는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차값이 엄청 비싸요. 기본 차량가가 매뉴팩처잖아, 이게.
그렇지.
이게 2억 9,900입니다. 거의 3억인데 이게 옵션이 붙었어요. 23인치 휠 890만원, 그리고 시트가 크리스탈 화이트 시트예요. 근데 이게 한 200 붙을 줄 알았거든? 2,763만 원이 붙어버립니다. 예, 근데 법인 할인인데 이게.
어,
왜냐면 이번 달에 페이스리프트 24년식이 나옵니다. 그 전에 끝물 할인하는데 할인이 무려 법인 할인까지 합쳐서 5,700만 원.
와,
근데 지금은 그렇게 또 안 돼요. 24년 1월은 안 되고 이게 23년 12월 마지막에 우리 대표님께서 선택을 해주신 차량이라서 할인 조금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23년식 매뉴팩처 GLS 600 마이바흐 재고가 남아있지만 할인은 한 법인 하더라도 한 5천 정도?
5천에도 세지.
5천 정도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투톤입니다. 이거 그린이잖아, 그린.
어,
그린에다가 모하비 실버.
와, 근데 조합이 이쁘다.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이게 그린에 실버 하면 조금 이상한데 이 모하비 실버라고 하면 약간 똥 색깔, 브론즈 색깔.
그니까,
근데 좀 연해 지금 이거는.
어, 좀 연하다.
그러니까 실버보다는 조금 더 탁하고 모하비 실버보다는 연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도 이게 에메랄드 그린이에요. 에메랄드 그린. 근데 뭐 이게 에메랄드, 이게 실기스가 조금 있다. 내 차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기스가 조금씩 약간 있네요. 그리고 전면부 보시게 되면 GLS 600 마이바흐는 이런 마이바흐인데도 벤츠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라와 있는 SUV 멋있잖아.
너무.
진짜 멋있고 세로 그릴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전방 카메라도 아래쪽에 들어가 있고 그릴이 미쳤어. 그러니까 S680 마이바흐랑 똑같은 이런 크롬으로 된 그릴이 싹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이기 때문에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자, 측면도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도 잘 봐주셔야 돼요. 이게 어렵다더라고. 중간에 이렇게 쭉 긋는 게. 이게 롤스로이스는 중간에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뭐 옵션이 뭐 1,000만 원, 2,000만 원 이상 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자, 전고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몇 인승이에요, OPD?
5인승?
아이!
아니야?
무슨 5인승이야. 5인승이네, 5인승. 이게 지금 저 4인승인 줄 알았어요. 왜 내가 판 차가 아니니까. 일단 실내는 조금 더 보여드리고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문이 닫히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반응은 느리지만 문을 열면 이렇게 나와요.
이야.
문을 닫으면 이렇게 닫힙니다.
어.
자, 그리고 23인치 휠, 이게 얼마라고? 890만 원.
아, 너무 비싸다, 근데.
야, 원래는 어떤 휠이 들어가냐면 아마 22인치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1인치를 up을 하고 휠, 타이어 둘 다 이제 휠도 업그레이드되고 타이어도 업그레이드 되면 890만 원. 아깝지 않습니다. 왜냐면 차가 2억 9,900인데 890만 원 아까워할 고객님 계실까요? 이 정도 차 사이즈에서는 23인치도 모자라 지금.
아,
한 20, 한 6인치까지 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야, 이게 에어 서스펜션이 딱 봐도 좋은 게 뭐냐면 올라가 있기는 할 거야.
22인치.
근데 문을 열 때 이게 서스가 내려옵니다.
와.
그러면서 이게 펼쳐지는 거지. 야, 진짜 멋있습니다.
어.
전동 사이드 스텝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창문 있는 거 보니까 5인승 아닌 것 같은데? 7인승 같은데 오피디?
에이.
왜냐면 제가 GLS 600 마이바흐를 단 한 번도 팔아보지 못했습니다. 저에게 팔림을 당하고 싶다, 사고 싶다 하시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마이바흐에다가 GLS 600. 근데 4매틱이 아니까 4매틱이에요.
4매틱이지, 당연히.
그냥 기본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레터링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전면보다 후면의 이 투톤 조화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배기도 보시게 되면 찐배기입니다. 진짜 우리 세단 마이바흐처럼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또 포인트죠. 크롬도 들어가 있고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볼게요. 7인승인지 아닌지.
와.
7인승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왠 줄 알아? 야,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 한번 찍어줘봐.
너무 멋있어.
와, 부메스터 오디오 딱딱 들어가 있고 피아노 lacquer trim까지 완벽한 그런 모습입니다.
우와, 우와, 아, 너무 대박이다. 이야.
그런데 이럴 수 있지. 왜 이렇게 용품을 아무것도 안 해줬냐라고. 제가 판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팔게 된다면 적어도 반 정도는 쫙쫙쫙. 그리고 우리 화이트 시트를 했잖아.
스테카, 스테카.
아, 스테카 다시 붙였습니다. 크리스탈 화이트이기 때문에 목 쿠션도 화이트인데 진짜 이거는 못할 것 같아.
야.
그리고 태블릿 PC 들어가 있죠. 여기 두 개는 헤드셋입니다. 아, 이게 실내 빠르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아니, 근데 어떻게 뭐, 화이트에서 크리스탈 하나 붙었다고 2,000을 진짜 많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게 베이지가 아니라요, 그냥 완전 하얀색이야, 하얀색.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신발 무조건 벗어요, 무조건.
와, 근데 진짜 눈 같다.
어쩔 수가 없어.
너무.
아, 근데 저라면 사실 이거를 못할 것 같기는 해요. 여기에도 불빛 나오잖아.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이게 진짜 고급차네요. 오랜만에 리뷰하거든요. Ambient light 딱 들어오잖아.
어, 어.
이거 GLS 580이나 400D에서 엄청 많이 따라한다고. 그리고 피아노 lacquer trim, 아유 시끄러, 어휴 시끄러. 그리고 피아노 lacquer trim 보이시죠? 이렇게.
대박이다. 근데.
이것도 마이바흐의 매력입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열선 통풍, 그리고 메모리 시트 화이트라서 이걸 와, 살짝만 해도 가죽 코팅 해드렸거든요.
아, 진짜 분필 같은 색깔.
그리고 OPD 요거 한번 찍어줄래? 부메스터 오디오가 스피커 이렇게 크면, 아니 스피커가 좋을까 안 좋을까?
아니, 무슨
엄청 좋겠지.
미쳤지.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요런 거 쿠션 또한 야, 딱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야, 마이바흐.
자, 그리고 이 시트가 아까 말씀드렸죠. 얼마?
2600? 2700?
잠시만, 이게 너무 헷갈리는데 2763만 원입니다.
이게 무슨 중고차 한 대 값이야.
이 정도면 신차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모닝 한 두 대 끌 수 있고 캐스퍼 풀옵션,
와, 더 하지.
네, 취등세도 남는다. 자, 핸들 와, 핸들도 화이트이기 때문에 진짜 부담스러워요, 사실. 이걸 리뷰하고 앉기에도 진짜 부담스러운데 이거 껍데기 없었잖아, 비닐?
와,
그럼 절대 못 앉았습니다.
못 앉아, 진짜.
예. 그리고 이런 부분에 막 손을 못 대게 했어요. 그 정도로 너무 밝습니다. 그냥 백인이 아니라, 백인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찹쌀 떡?
찹쌀떡.
그런 밀가루 같은 진짜 그 느낌입니다.
<laughs>
자, 여기 피아노 락커트림 보이시죠?
야,
송풍구 ambient light는 빠졌어요. 이것도 들어가 줬으면 조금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여기 위랑 아랫부분에는 옥돌 같은 느낌. 아, 괜찮다. 이거 열선 잘 되겠지?
어우, 더 좋지.
핸들이 사실 많은 분들 뭐 D컷 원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
그런 거 없어도 되지.
그런 거 없어도 마이바흐 요 마크 하나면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 봐봐. 발 밟는 요 부분도 마이바흐, 에? 다 들어가 있고 마크가 요것도 포인트예요. 이것도 GLS 일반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마이바흐 마크가 딱 들어가 있죠. 자, 어우 씨. 이게 막 뭔가 만지려고 하면 무섭습니다. 그냥. 예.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좋은데 이건 2열에서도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나머지도 2열, 야, 천장도 가죽이잖아. 아, 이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이거 괜히 큰일 납니다. 자, 맨발로 바로 그냥 뛰어서 2열 한번 가볼게요. 이게 5인승이라기보다는 4인승에 조금 가깝기도, 와, 씨. 와, 진짜 편하다. 너무나도 편해요. 그리고 4존 에어컨인데 여기 위에도 있거든, 여기. 이것마저도 화이트야.
와,
아, 거기다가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와, 얼마나 좋을까, 사운드가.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려보시면 태블릿 PC 넣을 수 있는 공간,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4존 에어컨. 그리고 요거는 손으로 해야겠지. 요런 식으로 뭔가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인데 2열에 열선 시트, 통풍까지 있으면 그냥 완전 쌉 고급. 그리고 태블릿 PC까지 있으면 저기 아까 헤드셋 있잖아. 그걸로 음악 듣거나 유튜브 보거나 뭐 TV를 보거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거 5인승은 맞는데 이거 내리면 4인승 되는 거 아니야, 오피디? 이렇게?
그렇지. 근데 그걸 누가 올리고 타겠어?
걔 내리고 있겠지.
와, 진짜 멋있는 차입니다. 근데 이 시트가 2000 거의 700 주고 이 시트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한번 해봅니다. 왜냐면 너무 불안해하면서 타야 돼 이거.
맞아.
그렇다고 그냥 베이지 시트가 더 이쁘지 않아? 투톤? 자, 원래 이게 봐봐, 지금 또 문 닫으니까 올라가잖아, 서스가. 내려가네. 아, 서스가 내려가네.
야,
야, 진짜 멋있는 차입니다. 자, 경쟁 차종으로는 사실 이 금액대면 뭐 그거 있잖아. 레인지로버, long body.
그게 되나?
되지. 왜냐면 레인지로버 long body가 거의 할인 받는 금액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니면 조금 더 비쌀 거예요, 레인지로버가.
S? 아,
그렇지만 이 금액대라면 어떤 탈 것 같아?
마이바흐 가야지.
저도 마이바흐 갈 것 같은데 많은 분들 레인지로버 가시더라고요. 이게 근데 시트 착착하면 확실히 레인지로버가 이겨.
어,
아직까지 23년식 GLS 600 마이바흐가 남아있습니다. 24년식도 원한다면 이달 말일에 페이스리프트 버전 나온다고 합니다. 다만 할인은 확 줄어들겠지?
그렇지.
이거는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리스렌트로 GLS 600 마이바흐. 난 이거 바꿔줄 거야, 마이바흐로.
아, 진짜 맛있겠다.
원하시면 홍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